안녕하세요, 치치티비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엑스레이 비교하기 번외편입니다. 제가 일 편에서 제가 예시를 들었던 팔꿈치 환자분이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치료를 종결하셨어요. 그래서 치료 종결 시에 엑스레이를 찍으셨기 때문에 치료 전후 비교하는 거 얼마 전 영상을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팔꿈치 모습이 아마 일 편을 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거예요. 제가 정상에 가까운 팔꿈치와 비교해 가면서 이분이 여기가 좀 달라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이 문제가 좀 있어요 라고 엑스레이 보면서 설명했던 부분, 부분인데요. 지금 이 오른쪽 위에 떠 있는, 요 위에 떠 있는 이 엑스레이 비교하기 일 탄 영상 보시면 이때 팔꿈치에 썼던 그 엑스레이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십칠 세 여자분 엑스레이 보시면 지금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그 팔꿈치 영상입니다. 지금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지금 radius head 공간이 너무 좁다 이런 설명들을 하고 있었고요. Flexion, flexion 사진에서 엑스레이에서 이제 또 마찬가지로 정상에 가까운 엑스레이와 비교해 가면서 radius의 head 위치, olecranon의 뭐 spur, 여기 trochlear, 이렇게 coronoid process의 이제 spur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럼 지금 이제 이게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자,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영상 보시면 지금 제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이제 이월 이십이일 날 찍었을 때는 이제 선명하게 이 공간이 나와 계셨어요. 이 공간이 생기시면서 아마 언제 생기셨냐면 이제 환자분께서 말씀하시기에 이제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이제 덜 나고 이제 통증도 덜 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예전에 설거지 같은 거를 아파서 못했었는데 이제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제 그때쯤에 이제 아마 벌어져서 이제 아마 이 관절이 역할을 좀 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flexion 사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게 예전 사진이에요. 그러면 이제 radius head 위치 내려가 있는 거 일 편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그리고 olecranon 끝에 보시면 이 spur가 생기신 거 보실 거예요. 지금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 radius head의 위치 너무 밑으로 내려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olecranon 이제 spur가 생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한이 좀 더 오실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coronoid process의 위치가 너무 뾰족하게 돼 있으면서 이제 너무 flexion을 과도하게 했을 경우에 조직 손상도 주의하시면서 치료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이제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볼게요. 지금 radius head 위치가 지금 조금 올라와 있죠, 더. 그래서 이제 회내 회외라든지 flexion extension 하실 때 공간도 아까 생겼겠다, 또 위로 좀 더 올라가셨겠다, 정상 위치 좀 더 가까워지시면서 이제 훨씬 더 이제 부드러운 동작이 가능하시고 이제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이제 안 나요. 그리고 이제 olecranon 끝에 spur 모양 보시면 뭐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뒤로 튀어나온 거는 조금 줄어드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요거 치료하는 거는 이제 여기서 설명하기는 조금 개념 자체를 설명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치료로 해서 했는데 역시나 엑스레이에도 변화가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주목하고 싶은 건 여긴데요. 어, 운동을 하시면서 아무래도 spur는 이제 가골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변화가 가능한 부위죠. 생긴 지 얼마 안 되셨으면. 그래서 음, 모양이 완전 달라졌죠. 이제 정상적으로 자꾸 쓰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제 변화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결론입니다. 지금까지는 엑스레이를 보셨고, 그 다음에 치료 후에 엑스레이도 보셨어요. 그러면 이 분의 전체적인 걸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오셨을 때 주 컴플레인은 자, 알오엠의 제한, 삼십 도 가까이 침대에서 떠 있었어요. 팔이 누워서 쭉 피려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일 때 일단 뭐 못 펴지는 것도 못 펴지는 건데 움직일 때 관절의 팔꿈치 통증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한 불편함이 더 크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엑스레이 상에서 제가 발견한 점은 radius의 head가 trochlea와 너무 가까웠던 거, radius의 head가 너무 밑으로 내려가 있었던 거, 그 다음에 olecranon의 bone spur, 그 다음에 coronoid의 bone spur가 있어서 flexion extension에 있어서 근긴장을 유발하고 혹시나 이제 심하게 할 경우 조직 손상을 일으키면서 통증을 더 유발하실 수 있다는 거, 이걸 문제점으로 제가 삼았고요. 그래서 치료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 뼈에 대한 관절에 대한 치료는 또 이제 제가 관절 치료나 근육 치료에 관해서 이제 영상을 올릴 때 다시 자세한 건 설명드리고요. 결론은 삼십 도가 증가가 각도가 예전에 비해서 되면서 누웠을 때 쭉 피시면서 바닥을 손바닥으로 터치가 가능해지셨습니다. 완전히 뭐 마이너스로 젖혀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거라고 예상은 했었고, 그 다음에 움직일 때 통증이 없어진 거, 요거는 좀 빨리 해결됐어요. 세네 번 정도 치료했을 때부터 거의 없으셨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로부터는 좀 더 깨끗하게 이제 점점 없어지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제한 상황은 이제 완전히 펼 때 근육 당김 증상 때문에 못 펴시는 게 좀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뭐 bone to bone이 아니고, 그 다음에 소프트 티슈에 의해서 이제 제한이 좀 되시는 게 있는데, 근육에 두 가지가 있어요. 근육이 짧아졌을 때 근긴장에 의해서 짧아진 건지 아니면 실제 길이가 짧아진 건지. 그래서 그걸 하시면서 이상 징후가 있을 때 내원하셔서 치료받기로 하시면서 종료가 되었습니다. 음, 엑스레이를 치료의 도움에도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릴 때도 사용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엑스레이도 치료사들에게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는 이제 또 다른 엑스레이 보는 거, 그 다음에 다른 구조의 변화 같은 거를 이제 확인하는 것들을 영상을 올릴게요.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